겨울이 다가오면 추위 속에서 돈복이 쏟아지는 세 가지 띠가 있습니다. 이 띠들은 추워질수록 이 활력이 더 빛을 발해요. 특히 올겨울은 인생의 중요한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입니다. 평소에도 따뜻한 성격으로 주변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만 겨울에는 이 관계에서 뜻밖의 금전적 복이 찾아올 거예요. 금전적인 제안이나 비즈니스 아이디어가 쏟아지니 망설이지 말고 잡아보세요. 작은 시작이 큰 돈을 부른다는 말이 딱 맞는 때죠. 지갑을 두둑하게 채울 절호의 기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이처럼 겨울에 돈복이 터지는 띠 궁금하신가요? 그럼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눌러주세요. 바로 해당 띠는 말띠, 쥐띠, 양띠. 이 띠들은 추운 날씨일수록 행운은 더 뜨거워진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도 행운이 찾아옵니다.